아시죠? 까치울다육이요. 아우, 날씨가 굉장히 추웠죠. 아이고, 어제 오늘 내일까지 이렇게 춥다고 그러네요. 내일 오후부터는 좀 풀린다 그러니까요. 좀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자고요. 아, 감기가 요즘 독감이 굉장히 심한가 봐요. 한번 오면 안 나간다고 그러네요. 싫다고 그래도 안 나가고 버틴다고 그래요. 예, 못 오게 처음부터 막는 게 낫겠어요. 하여튼 뭐 잘들 챙기셔서, 예, 무탈하니 이 겨울 났으면 좋겠네요. 아직 그 저 방송에서도 보니까 그 독감 예방주사 안 맞으신 어르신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 지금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맞는 게 낫다고 그러니까요. 예, 좀 잘 챙겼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 또 금요일이죠. 예, 행복한 불금. 오늘 1월 10일이네요. 벌써 을사년 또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열흘이 지났네요. 예, 하여튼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참 빠르게도 지나가네요. 오늘 또 금요일 저녁 행복한 불금인데 우리 구독자님들 심심하실까봐 또 이쁜 애들 챙겨서 데리고 나왔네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문자 주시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아직 까치울다육 구독 안 누르신 분은, 예, 구독 한번 눌러주고 나가셔요. 아, 그럼 또 준비된 애들 앞에서부터 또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아, 맨 앞에 요거 또 백조 또 준비되었네요. 백조, 어저께 백조도 하나 나왔었죠. 예, 그것도 또 보관함에 들어가서 날씨가 너무 추운 관계로 오늘 택배는 발송시켜드리지 못했어요. 예, 또 다음 주 화요일이 날씨가 많이 풀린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월요일날 또 이제 가급적 월요일날 다 차질 없이, 예, 보내드리는 걸 할 테니까요. 예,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또 이거 백조, 아, 이것도 깔쌈하네요. 아주. 예, 멋지죠? 예, 얼굴수도 괜찮고 생긴 것도 이쁘고 이렇게 백조, 요것도 전복 아니고요. 제뿔이에요. 아, 센티는 12cm. 아, 사이즈도 훌륭하네요. 이 정도면. 그쵸? 예, 백조 요거는 34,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 온죽하지, 온죽하. 예, 요거 별 온죽하라고 요렇게 모양이, 이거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고요. 얘들이 이렇게 생겼어요. 전에는 이거 별 온죽하라 그래갖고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싸게 팔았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는 똑같이 나왔네요. 요거, 예, 원래 시중가 또 2만원씩 드리는 사각이죠, 사봉. 예, 근데 오늘 또 똑같이, 예, 어저께와 마찬가지로 16,000원 드리고요. 아, 센티는 이것도 한 7cm 가까이, 예, 그렇게 나오네요. 아, 이쁘죠, 이거. 예, 상당히 매력있는 온죽하. 이거는 16,000원 드렸고요. 요거 하나 더, 요거는 오각. 그쵸? 야, 이것도 어디 빈틈이 하나 높네요. 예, 빈틈도 없고 잘 생겼어요, 문양이. 예, 굉장히 이쁘게 생긴 온죽하. 요거는 16,000원. 앞에 사각하고 똑같이 요것도 7cm 나오죠? 예, 사각하고 오각 똑같이, 예, 16,000원씩 드리고요.
아, 요거는 게실리스 그랜디플로라죠. 예, 게실리스 그랜디플로라. 꽃이 아주 매력적인, 요건 흰색, 핑크색, 또 하나 핑크 두톤 이렇게 하고 세 가지 색이 저는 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펴봐야 알아요. 어떤 꽃인지는. 굉장히 근데 세 가지 다 너무나 이쁘죠. 게실리스 그랜디플로라 요거 8만원이요. 예, 8만원 드릴게요. 가격 굉장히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폭 사이즈는 지금 밑에 99는 4.5, 4cm가 좀 넘는 것 같고요. 키는 잎까지 13cm, 예, 그 정도 나오네요. 게실리스 그랜디플로라 8만원이요. 아, 이쁘죠 이거. 예, 조금 있으면 봄 되잖아요. 봄에 꽃 올라오면 얼마나 이쁠까요? 예, 게실리스 그랜디플로라 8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왕비니 신금. 예, 왕비니 신금 10,000원이죠. 얼굴수가 기가 막히네요 이거. 예, 왕비니 내신하고는 좀 달라요. 내신은 잎이 좁고 긴 반면에 왕비니신은 잎이 짧고 단엽이죠. 이렇게. 아, 얼굴수 좋네요 이거. 왕비니 신금 얘는 10,000원이요. 폭 사이즈는 11cm, 예, 10cm, 11cm 그 정도 나오네요. 왕비니 신금 10,000원 드렸고요. 아, 이거는 무자왕관용. 예, 무자왕관용. 점점 더 커져가면서 어릴 때는 이렇게 가시가, 살짝 살짝 가시가 있다가 이렇게 커져가면서는 가시가 없는, 예, 무자왕관용. 아, 멋진 품종이에요. 이거 대품으로 키워놓으면요, 이거 가격도 많이 나가요. 요런 군생 받으셔서 얘들 자구 따서 따로 하나씩 키우면 또 괜찮아요. 예, 독립적으로 하나씩 키우시면 더 이뻐요. 이거 무자왕관용. 아, 이것도 제 뿌리고요. 접목 아니에요. 아, 14,000원이요. 12cm? 예, 12cm 이렇게 나오네요. 무자왕관용 14,000원 드렸고요. 아, 얘는 또 병유리 실생. 가시가 굉장히 독특한 선인장이고요. 꽃도 이쁘고요. 그쵸? 예, 이렇게 매력있는, 예, 병유리. 아, 멋지네요. 이거 목대도 좋고요. 실생이라 목대가 아주 튼실하니 좋죠. 병유리 요거는 실생 18,000원 드리고요. 센치는 7cm? 예, 7cm 정도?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아주 멋져요, 아주. 예, 잘생긴 병유리 요거는 18,000원 드렸고요. 아, 얘는 화목단이에요. 화목단. 예, 화목단 실생. 짱짱하네요, 아주. 예, 멋지고 잘생긴 화목단. 얘는 5만원이요. 요것도 사실은 뭐 6만원씩 이렇게 해드려요, 이거. 예, 근데 가격을 조금 내려서 이렇게 드리네요. 예, 화목단. 꽃 피면 꽃도 이쁘고요. 예, 목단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좋아하는, 예, 6cm 나오네요. 그쵸? 예, 화목단 얘는 5만원 드렸고요. 요거는 삼각목단이에요. 같은 목단인데 잎이 삼각형으로 생겼다고 그래서 삼각목단. 요 삼각목단도 꽃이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품종이죠. 목단 꽃은 다 이쁘긴 해요. 네, 그래도 또 이렇게 삼각목단도 굉장히 매력있고 꽃도 이쁘고 멋진, 아, 요건 4만원이요. 그쵸? 예, 삼각목단. 얘는 4만원 드려요. 센치는 요것도 한 5.5cm. 예, 5.5cm. 그 정도 나오고요. 아, 요거는 단자 여광전. 예, 단자 여광전. 가시가 지금 단자, 말 그대로 단자. 짧은 단이죠. 가시가 짧아요. 예, 저 안에 있는데 잘 안 찔려요. 그리고 요 위에 솜털 같이 생긴 거 요거는 아주 아주 부드러워요. 예, 아주 부드럽고 이뻐요. 예, 그렇다고 백성이나 이런 애들은 아니고요. 예, 백성하고는 완전 또 다르죠. 백성은 몸을 감싸고 있는 반면에 요 솜털은 위로 쫙쫙 이렇게 멋지게, 요것도 실생 이쁘네요. 그쵸? 단자 여광전 실생. 요거는 2만원이요. 센치는 요거는 8cm, 직선거리 한 8cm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요거는 또 헤만소이데스네. 헤만소이데스. 야, 이쁘다. 이것도 헤만소이데스도 굉장히 매력 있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예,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얘들은 여기가 이렇게 말랑말랑하죠. 이 껍이 이 앞 껍데기가 하나씩 하나씩 쌓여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안에 다 비집으면 안에 대가 있어요. 예, 그래서 겉에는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이 들죠. 우리 박쥐란 같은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박쥐란도 한 겹이 한 겹 쌓여가면서, 예, 껍데기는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물렁물렁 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예, 한 겹이 쌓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헤만소이데스 요거는 10만원이요. 아, 요것도 가격 착하게 내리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건 한 5cm, 예, 키는 한 뭐 23cm, 예, 그 정도 나오네요. 헤만소이데스 요건 10만원. 야, 요런 거 나중에 꼽혀놓으면 요거 얼마나 이쁠까요? 그죠? 예, 헤만소이데스 요건 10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반데리에띠에네. 반데리에띠에. 예, 대품 자연군생이고요. 너무나 이쁘죠, 이거. 요것도 좀 겨울 추울 때 요때만 좀 빼고요. 예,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그런 품종. 예, 아프리카 식물의 대표적인 거죠. 아프리카 식물 대표적인 반데리에띠에 요것도 7만원이요. 예, 요것도 할인가예요, 할인가. 예, 지금 6만원씩 제가 드리고 뭐 4만원, 5만원 개더라고는 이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알아요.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딱 알죠. 목대도 좋고요. 외목대로 올라와서 이렇게 가지가 멋지게 번진. 그쵸? 예, 반데리에띠에 폭 사이즈는 21cm, 22cm, 예, 22cm 정도 되고요. 높이도 17cm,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반데리에띠에 요거는 예, 7만원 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8만원 써 있죠. 예, 7만원 드렸어요. 아, 요거는 또, 요거는 크리스파네, 크리스파. 아, 크리스파도 굉장히 매력 있죠. 몸은 보라색으로, 짙은 보라색으로 물들고요. 가시는 까만색으로 물들어가는, 예, 크리스파. 아, 요것도 실생이에요.
멋진 품종. 꽃은 이게 꽃이 아마 그 노랑에 주황색이요? 주황색 꽃인가 그러는데 아주 매력이 있어요. 예, 그렇게 꽃 피는데 아주 매력도 있고 이쁜, 예, 크리스파. 요거는 2만원. 센치는 요것도 한 5.5cm, 6cm? 6cm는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예, 5cm 조금 넘는 것 같고 그러네요. 예, 크리스파 요거는 2만원 드렸어요. 아, 요거는 귀갑돌기죠. 귀갑돌기. 예, 귀갑돌기 남봉옥. 돌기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아, 이뻐요. 이것도. 예, 실생 맞고요. 예, 실생이에요. 접목 아니고요. 이렇게 아주 짱짱하니 사이즈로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와요. 10cm. 절대 적은 사이즈 아니고요. 예, 귀갑 돌기 남봉옥 요거는 2만원이요. 아, 24,000원이네. 24,000원. 아이고, 예, 24,000원이요. 요것도 24,000원도 가격 괜찮은 거예요. 예, 저 귀갑 돌기 남봉옥 사이즈 좋고요. 이뻐요 이거. 예, 24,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라성환 군생. 예, 라성환 군생. 아, 라성환 이렇게 물 들어놓으면 참 이쁜데, 예, 요즘 물이 잘 안 들어요. 지금 이렇게 물이 위에 쪽 거는 물이 살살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봄 돼야, 이제 봄쯤 돼야 이렇게 물이 다 들어올 것 같아요. 예, 물 들어놓으면 굉장히 매력있고 이쁘거든요. 예, 이것도 실생이고요. 자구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른 라성환 실생. 요것도 한 할인가, 아, 이것도 3만원 드리죠. 3만원. 예, 실생이고요. 정말로 이뻐요, 그 라성환. 야, 자구 다는 모습도 보시고요. 상태 좋고요. 깨끗하고 실생이고, 예, 이쁘죠. 라성환 요거 3만원이에요. 11cm? 예, 11cm 이렇게 나오네요. 라성환 실생 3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오배사죠? 예, 오배사. 예, 이거는 12,000원이요. 예, 12,000원. 아, 좋네. 이것도 얼굴수도 좋고. 일본 오배사도 아니고 오리지널 오배사도 아니고 이건 유럽 오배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뻐요. 예, 유럽 오배사. 그렇죠? 자구도 좋고, 예, 자구도 좋고, 예, 상태도 깨끗하고 얼굴수도 많고. 그런데 가격은 12,000원이요. 예, 가격 참 착하네요. 12cm? 예, 12cm. 예, 그 정도 나오고요. 그죠? 유럽 오배사 이건 12,000원이요. 이뻐요. 미니 오배사도 아니에요. 미니 오배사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 또. 오배사, 유럽 오배사 12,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미아노비치. 예, 미아노비치 하나, 이제 하나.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아, 이쁘죠. 이것도 골망탱이의 색감이 미아노비치 참 기가 막히게 이쁘네요. 예, 뿌리 상태 괜찮고요. 접목 아니에요. 또. 이거는 센치가 7.5cm, 7에서 7.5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12,000원이요. 이런 거 데리고 가셔야죠. 이런 거. 예, 이런 거 놓치시면, 예, 이런 거 없어요. 이렇게 이것만 쳐다보고만 있어도, 예, 아주 빠져들 정도로 이뻐요. 그죠? 예, 12,000원 가격도 좋고요.
아, 이거는 문양, 아, 요거는 돌기난봉옥. 예, 돌기난봉옥 요것도 기가 막히죠. 예, 실생 제가 그 뿌리 뽑아서 보여드렸잖아요. 실생인데 뿌리를 제거해서 밑에 아래쪽에 뿌리가 웬만큼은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데려다가 턱하니 심어 놓으시고 그냥 놔두시면 드셔요. 돌기난봉옥. 아, 이뻐요. 잘생겼어요. 예, 요거는 16,000원이요. 예, 16,000원. 그냥 돌기난봉옥도 이 정도 사이즈면 24,000원, 26,000원 해요. 예, 이렇게 문양 없는 애들도. 근데 요것도 키가 6.5cm, 폭은 7cm, 6.5에서 7cm 그 정도 나오는 돌기난봉옥. 예, 요는 16,000원 드렸고요. 요거는 또, 요거는 서봉옥이네, 서봉옥. 그쵸? 예, 서봉옥 실생. 아, 이뻐요, 서봉옥. 굉장히 매력있는 가시 갖고 있는 애들이죠, 이게. 근데 이게 가시가, 아, 이렇게 반드시 갖고 찔리면 찔리죠. 아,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만지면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가시가 막 뻣뻣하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일부러 만지시면 찔려요. <laughs> 일부러 만지실 건 없고요. 그렇단 말씀이에요. 예, 서봉옥 군생, 아, 서봉옥. 요거는 3만원이요. 예, 서봉옥 실생 3만원. 센티는 요것도 한 6cm 정도? 예, 6cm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봉옥 실생 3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은산한봉옥이래요. 은산한봉옥 군생. 아, 이쁘죠? 예, 은산한봉옥 참 이쁘네요, 이거. 그죠? 예, 문양도 좋고. 이거 한 몸이에요, 한 몸. 네, 한 몸. 이렇게 잘 보시고요. 요런 애들 또 사이즈도 적지도 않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또 가격도 제가 조금 낮게 낮춰놓은 거고요. 아, 은산한봉옥 요거는 2만원 드릴게요. 아, 센티는 지금 센티는 13cm, 14cm, 13cm 정도 보실게요. 13cm 그 정도 나오네요. 은산한봉옥 요거는 2만원 드렸고요. 아, 얘는 샤인브라이트죠. 샤인브라이트. 샤인브라이트 물들면 이것도 기가 막히게 이쁘죠. 그리고 예전엔 또 이거 가격대도 비쌌었는데 요즘은 시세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냥 제가 좀 제 마음대로 6,000원 드리네. 6,000원. 예, 얼굴수도 좋고, 아, 짱짱히 굳어져서, 예, 매력도 있어요. 샤인브라이트 얘는 6,000원이요. 아, 센치가 이거는 뭐 한 9cm 정도? 이거 얼굴을 한번 볼까요? 예, 얼굴 봐도 9cm 정도 나오네요. 예, 샤인브라이트 6,000원 드렸고요. 요거는 또, 이거는 그린옥선. 예, 그린옥선. 요거 요청하신 분 계셔서, 예, 제가 사진 달라고 그랬는데 사진 안 드리고 그냥 영상에 올려놓는다고 말씀드렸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하나, 예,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예, 그린옥선 요거는 8,000원 드리고요. 아, 센티는 11cm? 예, 11cm 그 정도 나오고요. 아, 요거는 또, 요거는 미니아로스. 예, 미니아로스 이거 인기 좋네요. 미니아로스가 그동안 또 저도 이거를 많이 안 데리고 나와서, 예, 그랬다가 요즘 보여드렸더니, 아, 인기가 좋아요. 이뻐서.
예, 잎장이 짤막짤막하고 일반 그 피그마에나 수나 뭐 그런 쪽에 중간쯤에, 예, 이렇게 같은데 이뻐요. 일반적인 야로수는 ip대기가 길고 좁고 쭉쭉 늘어지잖아요. 예, 그 야로수하고 다른 야로수예요. 미니 야로수. 아, 이뻐요 아주. 상당히 매력있네요 이거. 예, 불국도하게 물도 잘 들어가고, 예, 색감도 그렇고요. 미니 야로수 이건 8,000원 드려요. 센티는 한 10cm? 네, 10cm 그 정도 보시고요. 아, 요거는 챌린저 스토리에요. 챌린저 스토리. 이렇게 보시면 제가 금 쪽에다가 금을 하고는 안 넣어놨는데 이게 금이에요. 금. 예, 챌린저 스토리 금인데, 예, 금이 아직은 많이 많이 발현을 안 했어요. 예, 출현을 안 해서 그냥 챌린저 스토리로 적어놨고요. 대신에 얼굴수 좋고 보시면 중간중간 금이 다 있어서 얘는 후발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챌린저 스토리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안쪽에 금발이 다 있고요. 요거는 16,000원이요. 어이, 얼굴수 굉장히 좋네요. 예, 챌린저 스토리 얘는 16,000원. 이런 것도 한번 또 키워보실 만하죠. 예, 센티는 요거는 뭐 19cm, 20cm 가까이 되는 대품 정도 되네요. 예, 챌린저 스토리 요거는 16,000원 드렸고요. 아, 이거는 눈꽃 마리아 철화금, 눈꽃 마리아 철화금 2만원 드리죠. 야, 이거 멋지네요. 예, 눈꽃 마리아 철화금 2만원이요. 잘생겼어요 아주. 예, 멋지고, 목대 좋고 장정하고 금도 어디 빼놓을 데 없이 아주 멋지게 들어갔네요. 눈꽃 마리아 철화금 얘는 2만원이요. 센티는 이거는 14cm? 예, 14cm에 둥글게 아주 잘 엮였어요. 그죠? 예, 눈꽃 마리아 철화금 얘는 2만원 드렸고요. 요거는 란시아의 란시아. 예, 란시아. 제가 란시아 금하고 많이들 보내드렸잖아요. 아, 요것도 이제 란시아 금에서 나온 건데 지금 금발이 거의 없죠. 이거는 거의 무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란시아 자체가 너무나 이뻐요. 물들어도 이쁘고, 그리고 이게 밖에 많이 있는 품종이 아니에요. 란시아가. 예, 까치울에서 제가 이거 금 빼서 금을 빼내느냐고 원체 많이 늘렸다가 이렇게 금 없는 애들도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네요. 예, 란시아 요거는 26,000원이요. 요거 한번 키워보셔요. 예, 란시아 요거는, 예, 한번 키워보셔야, 아, 이게 이쁘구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혹시 또 키우시다가 저기 하시면 여기 이거 잘라서 한번 또 후발로 한번 보시고요. 예, 여기 다 금발 있는 애들이라 후발로 또 란시아 금이 잘 나올 수도 있고요. 22cm? 네, 22cm 사이즈도 아주 기똥차요. 란시아 요거는 26,000원이요. 요거는 또 요거는 라피네 철화나요. 라피네 철화. 그죠? 예, 라피네 철화. 예, 이렇게 12,000원이요. 너무나 이뻐서 이거 어저께 보신 분들 계실거요? 근데 어저께는 그 시청을 많이들 안 해주셨어요. 어저께 바쁘신 일이 많이들 계셨었나 봐요. 예, 많이들 안 봐주셔서 이거 너무나 이뻐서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오늘 한번 더 드리고 나왔어요. 이거. 예, 앞에 쌩얼도 하나 이렇게 멋지게 붙었죠. 예, 라피네 철화 이건 12,000원이요.
12,000원. 사이즈도 12cm, 예, 12cm 이렇게 나와요. 라피네 철화 12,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불야성금이네. 불야성금. 야, 요거 이쁘죠. 불야성금. 금 잘 들었네요. 요런 거 받으셔서 여기 한번 중간에 한번 치셔요. 치시고서 밑에서 군생 만들어 보셔요. 군생 잘 달아요, 이거. 군생 잘 달아요. 이쁘게 잘 달죠. 네, 군생으로 키우시면 나중에 소복하니 다부로복하니 이뻐요. 이거 불야성금 8,000원이요. 예, 이렇게 8,000원. 아, 금색 좋고, 굉장히 화려하죠, 아주. 화려한 불야성금. 아, 센치는 이것도 14cm? 예, 14cm 나오고요. 복센치는 12cm. 그렇게 나오네요. 불야성금 8,000원 드렸어요. 아, 요거는 세레리아. 아, 세레리아. 그쵸, 군난. 예, 군난이죠, 군난. 아, 요거 군난 봄에 여기서 꽃대 쭉 올라와갖고 꽃이, 핑크색 꽃이 아주 야실야실하게 피면 얼마나 이쁠까요? 예, 군난도 이렇게 묵은 애들이 잘 없더라고요. 예, 잘 없어요. 근데 또 하나가 눈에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네요. 군난 세레리아. 요거는 24,000원이요. 그쵸? 24,000원. 복 사이즈는 막 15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좋아요. 얼굴수도 좋고. 그쵸, 이렇게. 예, 세레리아 군난 요거는 24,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베라가모네. 베라가모. 예, 베라가모 이쁘다. 예, 베라가모 이쁘네요. 반들반들하고 깨끗하고 상당히 매력있는 베라가모 쌍두. 이렇게 등지고 있는 쌍두네. 그죠? 요거는 2만원이요. 베라가모 2만원. 아, 센치는 이건 14cm? 14cm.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13cm? 예, 13cm 이렇게 나오네요. 잘생겼어요. 베라가모. 이뻐요, 아주. 아, 잘생긴 베라가모. 이건 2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라비앙로즈에 라비앙로즈. 예, 라비앙로즈. 대품이네, 대품. 라비앙로즈 대품. 예, 금발도 좀 살살 보이고요. 색감도 좋고. 아, 이쁘다, 이것도. 예, 매력 있네요. 사이즈가 굉장한 대품이라, 아, 매력 있죠. 이런 것도, 이런 거, 얘 하나 쌀래도 한 보따리, 한 보따리. 예, 라비앙로즈. 요건 24,000원이요. 그쵸? 24,000원, 라비앙로즈 24,000원. 이거는 센치가 20cm가 넘네요. 20cm, 21cm. 네, 그 정도 나오는 라비앙로즈 대품 24,000원이요. 야, 이거, 이런 거 데리고 가셔야죠. 그죠? 멋져야죠. 라비앙로즈 24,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시몬이에요, 시몬. 예, 시몬. 멋진 품종, 아름다운 품종이고요. 이건 더 맑은 색깔로 물이, 예, 연하게 들어가요, 연하게. 예, 시몬. 얘는 24,000원. 이거 시몬 24,000원 군생이에요, 군생. 지금 이런 데 보시면, 예, 여기도 자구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자구 하나 나오고 있죠. 예, 이거 자구도 잘 달아요. 시몬. 이건 24,000원. 그쵸? 아, 멋져야죠. 이쁘네요. 요런, 창들, 요런 창들 한번 키워보실 만해요. 센치는 이것도 한 20cm? 예, 20cm. 그 정도 나오는 시몬. 예, 이거는 24,000원 드렸고요.
아, 또 이쁜 노네반스 철화네요. 요거 노네반스 철화야말로 진짜로 빨갛게 물들어요. 수정, 우리가 제가 뭐 수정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러잖아요. 수정만큼이나 이쁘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노네반스 철화. 잘생겼네요 이거. 예, 가격도 저렴하게 가죠. 저렴하게 요거 12,000원 드릴게요. 12,000원. 예, 노네반스 철화 12,000원이요. 정말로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빨갛게 아주 진짜 빨간색으로 물들어가는, 예, 노네반스 철화. 요거는 12,000원이요. 요거 한번 키워보셔요. 진짜로 괜찮아요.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17cm. 예, 사이즈도 괜찮고 가격도 12,000원이면요. 예, 가격도 괜찮고요. 아, 요거는 또 다크 오팔금이네. 다크 오팔금. 예, 다크 오팔금. 얘는 14,000원. 예, 지난번에 외두, 쌍두, 뭐 사두 이렇게 다 드렸죠. 다 드리고 요거 또 하나. 아, 좋네 이거. 예, 다크 오팔금. 얘는 14,000원이요. 아, 요런 애들 해서 다음을 보셔야 돼요. 요런 애들 데려다가 다음을 지금 보시지 말고, 예, 다음을, 예, 얘들 후대를 보셔야 돼요. 지금 센치가 이것도 한 10cm, 11cm 그 정도 나오는 다크 오팔금 14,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누비도나 철화. 예, 누비도나 철화. 요것도 어저께 못 보신 분들 혹시나 또 싶어서 한번 더 드릴 거 나왔네. 요거 오늘 제가 16,000원 드릴게요. 16,000원. 누비도나 철화 16,000원이요. 그쵸? 누비도나 철화. 아, 요거 생얼하고 철화하고 조화가 잘 이어졌고, 이거. 그쵸? 물들 더 들어놓으면 더 이뻐지는 갈색으로, 진한 갈색으로 이쁘게 물들어가는, 예, 누비도나 철화. 얘는 16,000원이요. 센치는 12cm? 예, 12cm 그 정도 나오고요. 이쁘네요. 누비도나 철화 16,000원 드렸어요. 아, 요거는 예, 에보니금 16,000원, 아, 12,000원이죠. 예, 에보니금 12,000원. 아, 요것도 작품 되겠네요. 예, 작품 되겠어요. 요렇게 이뻐, 요렇게. 예, 에보니금. 얘는 12,000원. 삼두군생이죠. 예, 삼두군생 12,000원 드리고요. 센치는 11cm? 직선거리에요, 직선거리. 직선거리 11cm 정도 나오는, 예, 에보니금 12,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레드와인. 예, 레드와인 철화 6,000원. 예, 레드와인 철화 6,000원. 오리지널 레드와인이에요. 진짜로 레드와인 색깔로 그렇게 물 들어가는 레드와인 철화. 얘는 6,000원 드릴게요. 예, 이쁘다 이것도. 예, 짱짱하네요. 아주 따글따글하죠. 크기는 14cm. 예, 직선거리 크기도 적지 않네요. 14cm 정도 나오는 레드와인 철화 6,000원 드렸고요. 이거는 레드마리아예요. 레드마리아. 하하, 이쁘다 이거 레드마리아. 예, 레드마리아 정말로 이쁘네요. 아, 요거 8,000원 드려요. 8,000원. 딸랑 하나.
예, 레드 마리아. 이거는 8,000원 드릴게요. 색감이 기가 막히네. 이거 원래 그 손톱이 또 까맣게 더 진하게 물 들어가잖아요. 레드 마리아. 예. 아, 멋져야죠. 요거는 예, 8,000원이요. 센치는 11cm? 예, 11cm. 그 정도 보실게요. 레드와인 철화, 아유, 이거는 레드 마리아 철화 8,000원 드렸고요. 아, 얘는 아이보리. 예, 아이보리 묵둥이. 저 안에 보시면 목대 아 짱짱하고요. 색감도 좋고. 이것도 원래 3만원 드리는 애들이 3만원. 근데 지금 아이보리를 제가 24,000원씩 내고 있죠. 예, 24,000원씩 드리고 있어요. 이런 것도 놓치지 마셔요. 색감도 좋고 따글따글 잘 굳혀져서 이쁘기도 하고요. 예. 센치가 13cm? 예, 13cm 그 정도 나오는, 예, 아이보리 24,000원 드렸어요. 아, 요거는 또 엘샤 군생이네요. 엘샤 자연군생. 예, 엘샤 자연군생. 요것도 요거 데리고 가셔야 돼요. 이런 거. 예, 이런 거 데리고 가셔야죠. 예, 얼굴수도 좋고 짱짱하고 뭐 자연군생이고. 아, 이것도 지금 아래쪽 보시면요, 목대 좋아요. 제가 이거 다 분갈이해서 이렇게 키워놓은 애들이기 때문에, 예, 제가 알아요. 그쵸? 엘샤 물 들어놓으면 또 물 기가 막히게 이쁘잖아요. 아, 14cm? 예, 14cm 그 정도 나오네요. 엘샤, 얘는 12,000원이요. 예, 12,000원. 아, 이거는 독일 마리아네. 독일 마리아. 아, 오래간만에 왔네. 독일 마리아. 독일 마리아 정말로 오래간만에 보여드리네요. 요거는 2만원인가요? 24,000원이네요. 24,000원. 가격도 참 저렴하게 가죠. 예전에 독일 마리아 가격이 굉장히 비쌌었어요. 예, 비쌌던 독일 마리아인데 가격도 요즘 이렇게까지 이런 크기가 이렇게까지 내려와 있네요. 독일 마리아 요거는 24,000원 드리고요. 센치는 지금 18cm? 예, 18cm. 사이즈도 아이고, 사이즈도 좋아요 아주. 예, 적지 않은, 예, 독일 마리아. 얘는 24,000원 드렸고요. 아, 요건 또, 요건 뭐래요, 이거는? 예, 이거는 호빗땅인이에요. 호빗땅인. 호빗땅인이 이렇게 대품으로 됐네. 대품으로. 그죠? 예, 엄청난 대품으로 컸어요. 호빗땅인. 이것도 이제 빨갛게 전체적으로 물 들어가면 더 이뻐지는데 아직 물이 좀 덜 들은 상태고요. 호빗땅인 대품 군생. 예, 이거는 16,000원이요. 아, 기똥차네. 이것도 너무나 너무나 잘생겼네요. 사이즈도 좋고. 사이즈는 지금 22cm? 예, 22cm 그 정도? 예, 그 정도 나와요. 아, 멋져야죠. 호빗땅인 16,000원이고요. 아, 요거는 뭘로 대품이에요? 뭘로 대품? 예, 뭘로 대품? 잘생겼네요. 깨끗하니. 예, 이쁘게 아름답게 잘생겼어요. 그죠? 뭘로 대품? 요거는 2만원이요. <laughs> 막 드려요 그냥. 예, 막 드려요. 이것도 20cm. 20cm 나오는 뭘로 대품? 요거는 2만원.
잘생겼어요. 아주 깨끗하고 수영 좋고, 예, 색깔도 핑크색으로 벌고독독하게 물도 이쁘게 들어가고 있고요. 그쵸? 예, 멀로 4품 2만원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요건 스타버스금이에요. 스타버스금. 야, 멋지다 이거. 여기도 요 안에도 자구 하나 달았네요. 그죠? 예, 애기 하나 달고요. 이렇게 색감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너무나 매력 있는 스타버스금. 예, 스타버스금. 얘는 36,000원이요. 예, 36,000원. 이거 가격 괜찮죠? 예, 이 정도 사이즈에 얼굴도 사두에, 예, 입장 한번 보셔요. 이렇게 입장도 아주 널찍널찍하니, 예, 멋지네요. 색감도 죽여주고요. 24cm, 23cm, 예, 23cm 그 정도 나오는 스타버스금. 아, 잘생겼다 이거. 예, 제가 아무리 봐도 요거 잘생겼네요. 그죠? 예, 요거 36,000원이요. 이렇게 해서 1월 10일 금요일, 행복한 불금이죠. 2025년도 들어서 두 번째 맞는 금요일이네요. 두 번째 맞는 금요일. 참 빠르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 너무나 빠르네요. 아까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예, 감기가 요즘 독감이 굉장히 심하다고 그래요. 예, 우리 국장님들, 시청자님들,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예, 감기들 조심하셔서, 예, 무탈하니 겨울 나시자고요. 예, 오늘 하루도 수고들 많으셨고요. 저녁 맛있게 잡수고 편한 저녁 드셔요. 행복한 주말들 보내셔요. 까치울다육이쇼.